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9월 25일 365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호세아 11장에서 14장의 말씀입니다. 11장에서 호세아는 광야 백성들이 출애굽 구속 사건을 잊어버렸듯 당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거듭된 긍휼을 거부했음을 질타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이스라엘이 우상숭배에 빠져버리는 죄를 범하였음에도 변함이 없었고 그들로 하여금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요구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에 대해 정죄하시지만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은혜를 베푸십니다. 12장에서 호세아는 다시 에브라임의 죄악과 심판을 언급합니다. 에브라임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외교 관계를 수립한 것과 아울러 에브라임의 범죄함 그리고 에브라임이 하나님을 경노케 한 대가에 대한 예고에 대해 전합니다. 에브라임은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시리아와 이집트를 의지했습니다. 호세아는 그러한 에브라임에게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호소합니다. 13장 전반부는 이스라엘의 배교에 대해, 후반부는 그로 말미암은 멸망의 당위성에 대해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은 나라가 한창 번영했을 때 교만에 빠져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이방 신에게 절하는 우상숭배의 죄에 빠져 버렸습니다. 호세아는 그들의 이런 행위가 모두 헛된 것이며 오히려 그들에게 심판이 있을 것을 경고합니다. 우상숭배의 죄에 빠진 이스라엘이 몰락할 것이라 예언하며 자기 민족이 세운 왕이 결국은 헛된 것이며 몰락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14장에서는 이스라엘의 회복이 그려지는데 이스라엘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이스라엘의 죄악이 치유됨으로 번영과 축복을 누릴 것을 예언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호세아 대언자의 마지막 외침을 거절하여 마침내 멸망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호세아 14장 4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의 타락한 것을 고치며 그들을 아낌없이 사랑하리니 내 분노가 그에게서 떠났느니라. 내가 이스라엘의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같이 자라고 레바논같이 뿌리를 뻗으리라. 호세아서의 마지막 장인 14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오 이스라엘아, 주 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네 불법으로 말미암아 네가 넘어졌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우상과 사람을 의지하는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내가 그들의 타락한 것을 고치며 그들을 아낌없이 사랑하리니 내 분노가 그에게서 떠났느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같이 자라고 레바논같이 뿌리를 뻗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을 향한 분노를 그치고 아낌없이 사랑하며 회복시키실 것이라고 고백하며 맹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더러운 죄인이라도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면 죄를 깨끗게 하시고 잘못된 마음과 생각을 고쳐주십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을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들을 자백하면 그분께서는 신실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들을 용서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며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더러운 것을 씻어 깨끗하게 하시고 잘못된 마음과 생각을 고쳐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의 병을 고쳐주신 것처럼 욕심 많은 삭개오의 마음을 자진해서 재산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억울하게 세금을 빼앗긴 자들에게 보상해 주겠다고 고쳐주신 것처럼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즐거이 사랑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아이를 셋 낳고도 다시 방탕한 생활을 하는 고멜을 위해 몸값을 지불하고 다시 집으로 데려오며 사랑을 다짐하는 호세아의 모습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마지못해 억지로 사랑하는 사랑이 아니라 즐거운 마음으로 사랑하시는 사랑입니다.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고칠 것을 고치고 버릴 것을 버리고 용서받고 사랑받을 만한 모습이 된 후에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오면 하나님께서 고칠 것을 고쳐주신다고 말씀하셨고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기꺼이 사랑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탕자를 용서했을 뿐만 아니라 다시 새 옷을 입히고 신을 신기고 반지를 끼워주며 잃어버린 아들의 특권을 완전하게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우리가 잃어버린 영원한 생명과 막힘이 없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시켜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을 상속받을 수 있는 상속권까지 회복시켜 주십니다. 시청자 여러분 중에 혹시 하나님께로부터 떠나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시간 하나님께로 있는 모습 그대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고쳐주시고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고 우리의 모든 잃어버린 것들을 회복시켜 주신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9월 25일 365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